자, 허실편, 손자병법 제6편 허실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 세 번째 시간에는 적의 허실에 따른 변화무쌍한 용병이라는 주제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피실이 격허와 용병의 무정형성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놓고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제 세 개의 주제는 이미 허실편의 세 개의 주제는 이미 논의를 했죠. 첫 번째가 용병의 주도권 문제, 치인이 불치의인, 용병을 잘하는 장수는 적을 끌어들이되 적에게 끌려가지 않는다라는 첫 번째 주제였고요. 두 번째는 용병의 주도권 발휘 문제인데요. 허실을 이용한 공격과 방어에 대한 어떤 논의를 했고요. 세 번째는 적의 허점을 공략하는, 즉 아군의 병력을 집중시키고 적군을 분산시킴으로써 적의 허점을 공략하는 법에 대해서, 용병법에 대해서 우리가 논의를 했고요. 오늘은 적의 허실에 따른 변화무쌍한 용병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원문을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고로 계책을 구상하여 얻을 수 있는 이해득실을 살피고 일부러 행동을 취하여 적의 동정을 살핀다. 적의 동정을 살핀다. 적의 군형을 파악하여 적의 강한 지점과 약한 지점을 살피고 적의 일부를 공격해 보아서 적의 병력이 많은 곳과 적은 곳을 파악한다. 이렇게 해서 적의 허실에 따르는 용병에 있어서 그 형태가 최고조에 달하면, 그 형태가 최고조에 달하면 변화무상하여 일정한 형태가 없는 것처럼 된다. 그 용병에는 형태가 없으니 깊이 잠입한 첩자도 이를 헤아릴 수 없고 지혜로운 장수도 계책을 세울 수 없게 된다.
적의 허점에 따른 변화무쌍한 형태의 용병으로 승리를 거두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오묘한 이치를 깨닫지 못하게 된다. 사람들은 아군이 승리를 거둔 피상적인 용병의 형태는 알 수 있으나 적의 허실에 따라 보이지 않는 변화 무쌍한 형태의 용병으로 승리를 거두었음을 깨닫지 못한다. 따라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용병의 형태는 반복되지 않으며 적 군형의 허실에 따라 무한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 자, 손자는 아군의 용병에 따라 예상되는 적의 반응을 떠보고 적 군형에 드러난 허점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죠. 첫 번째는 책지로 계책을 구상해서 얻을 수 있는 이해득실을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장수가 용병술을 구상하고 그것이 효과적인 것인지를 판단하라는 것이죠. 둘째는 작지로 일부러 그러한 계책과 관련한 행동을 취해서 적의 동정을 살피는 것이죠. 적이 우리의 계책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지를 떠보거나 우리 계획대로 적이 움직일 것인지를 예상해 보는 것이죠. 셋째는 형지인데요. 적의 군형에 나타난 허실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적의 부대 배치를 보고 강한 지점과 약한 지점을 살피는 거죠. 네 번째는 이제 각지죠, 각지. 실제로 적의 강점과 약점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규모 병력으로 적의 일부를 공격해 봐서 적의 병력이 많은 곳과 부족한 곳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볼 때 책지와 작지는 아군 장수의 용병에 관한 것이고요. 형지와 각지는 적 배치의 허실을 탐색하는 것이고요.
다만 책지하고 작지, 형지, 각지는 손자의 용병을 규정하는 별도의 원칙이나 군사 용어가 아니고요. 단지 결전을 추구하는 단계에서 적의 허실을 확인하기 위한 일련의 행동 절차를 묘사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자는 적의 허실을 이용한 용병은 절묘한 것이어서 어느 누구도 알아차릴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수가 최고조에 이르면 미묘하고 신비하여 볼 수도 들을 수도 없고 그 형태가 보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적국의 간첩도 이를 알아챌 수도 없고 뛰어난 적 장수라도 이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대책을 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논의한 대로 이런 용병은 아군도 모르고 적군도 모르는 보통 사람, 즉 일반인들이 도저히 눈치챌 수 없는 용병인 것이죠. 비록 사람들은 장수가 승리를 거둔 피상적인 어떤 용병의 형태는 알 수 있을지라도 적의 허실에 따라 보이지 않게 이루어진 변화무쌍한 용병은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누구나 포위 전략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 포위 전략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을 속이고 적의 허점을 공략하는 절묘한 용병이 요구되는 것이죠. 한국전쟁 당시에 펑더화이의 제2차 전역에 대해서 사람들은 중국군이 포위 전략으로 유엔군을 물리쳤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 과정에서 유엔군의 의도와 허점을 파악하고 그러한 허점이 더욱 취약해지도록 여건을 조성해서 맥아더로 하여금 아군의 공격이 그런 허점을 칠 것이라는 예상을 하지 못하도록 기만을 하는 가운데서 성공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대부분 잘 알지 못하죠. 자, 이런 펑더화이의 작전은 맥아더의 자만심과 유엔군의 약한 측후방을 노린 것이죠. 심지어 맥아더 스스로도 그런 허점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게 하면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포위 전략에 대해서는 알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전략이 어떻게 교묘하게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손자의 말에 의하면. 이 손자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용병의 형태는 반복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적 군영의 허실에 따라서 무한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그랬죠. 용병의 변화무쌍함과 무정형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다시 강조한 것입니다. 실제로 용병에는 고정된 것이 없고 상식을 뛰어넘는 경우가 태반이죠. 예를 들면 용병을 잘하는 장수는 보통 사람들의 예상과는 달리 취약하게 보이는 지점을 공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일 적 장수가 스스로 취약성을 인식하고 대비를 해버리면 그 지점은 이미 취약한 곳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병을 잘하는 장수는 적의 강한 지점도 취약한 지점도 아닌 적이 예상하지 못한 제3의 지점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처럼 용병은 적 군영의 허실에 따라서 무한한 형태로 변화하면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펑더화이의 2차 전역을 앞에서 좀 언급을 했는데요. 이 2차 전역을 중심으로 해서 책지, 작지, 형지, 각지의 예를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자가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책지, 작지, 형지, 각지를 적용한 사례를 한번 들어보면요. 중국군이 한국전쟁에 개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제2차 전역이 이루어집니다. 자, 펑더화이는 중국군이 개입한 직후에 치른 제1차 전역에서 압록강을 향해 북상하고 있던 유엔군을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청천강 이남으로 일단 밀어냈습니다. 그래서 펑더화이는 유엔군이 중국군의 개입 사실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다시 북진에 나설 것으로 판단을 했죠. 그래서 두 번째 전역을 구상하게 됩니다. 그의 이 펑더화이의 작전 보관은 적을 청천강 이북으로 깊숙이 끌어들인 후에 청천강 이남의 적 척후방에 두 개의 포위망을 구성하고 섬멸한다는 작전 보관을 구상했죠. 다시 말해서 중국군은 정면에서 유엔군을 견제하면서 두 개의 집단군으로 유엔군의 척후방으로 돌아가서 각각 청천강 남한과 숙천, 순천 일대를 차단하도록 한다는 것이었어요. 이것은 바로 책지에 해당하죠. 이후에 펑더화이는 적의 동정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엔군이 중국군의 존재를 무시한 채 공격에 나설 것으로 판단했죠. 왜냐하면 유엔군은 청천강 남쪽에 방어진지를 구축하지 않았고요. 조만간 반격에 나설 것이라는 첩보가 여기저기에서 막 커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펑더화이는 병력을 깊은 산속에 배치해서 중국군의 개입 사실을 철저하게 은폐했습니다.
작전 보안을 유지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300명의 유엔군 포로를 석방을 해서 이들에게 이 중국군이 몹시 겁을 먹고 있다고 이렇게 알려주었죠. 기만이죠. 속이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이제 적의 동정을 살피고 적이 우리의 의도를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는 작지에 해당이 되죠. 처음에 조심스럽게 접근하던 이 유엔군은 일주일 동안 아무런 저항이 없으니까 전방에 적이 약하다고 판단을 하고 본격적으로 북진을 개시하게 됩니다. 이 유엔군 병사들은 전쟁을 빨리 끝내고 크리스마스를 고국에서 보낼 수 있다는 이런 희망이 부풀어서 앞다투어서 진격을 했죠. 한반도 지형의 특성상 청천강 이북으로 올라가면 좌우 길이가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각 부대가 담당해야 할 정면이 넓어질 수밖에 없었죠. 펑더화이는 유엔군이 북진하면서 각 부대 간의 공간이 간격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즉 허점을 발견한 것이죠. 자, 이러한 것들은 적 군영에 나타난 허실을 판단하는 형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펑더화이는 유엔군의 전방에 4개 집단군을 투입해서 이들을 견제를 하고요. 또 다른 2개 집단군을 유엔군 우측방에 투입해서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자, 이런 그의 계획은 적의 약한 부분을 찔러본 것이죠. 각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적의 약한 부분이 뚫린다면 본격적으로 병력을 투입해서 약한 부분을 돌파하고 적 주력을 포위해서 섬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펑더화이의 예상대로 유엔군 우측방에 배치되었던 약한 부대가 무너지기 시작하자 중국군은 본격적으로 두 집단군으로 하여금 청천강 남한과 숙천, 순천 일대 2개 포위망을 형성하고 유엔군을 섬멸하도록 했습니다. 세를 발휘하는 단계가 된 것이죠. 중국군의 포위망이 이제 형성이 되니까 유엔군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서 청천강 이북에서 서울 북방으로까지 후퇴하지 않을 수 없었죠. 비록 중국군이 유엔군에 비해 항공력과 또 지상화력 그리고 기동력이 부족해서 이중의 포위망을 완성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이러한 작전을 통해서 유엔군을 38선 이남으로 밀어붙이고 북한 지역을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이죠. 펑더화이는 손자가 언급한 계책 수립과 득실 판단, 적의 동정 확인과 아군 계책 은폐, 적을 유인한 뒤에 적의 허점을 조성하고 확인하고 그리고 적의 허점에 대해서 과감한 공격을 통해서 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자, 다음은 이 6편 허실편의 마지막 주제인 피실이 격허와 용병의 무정형성에 대해서 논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원문을 한번 보실까요? 용병의 이치는 병형상순이 물과 같은 것이니 물의 특징은 높은 곳을 피해 낮은 곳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이처럼 용병의 이치는 실한 것을 피하고 허한 곳을 치는 것이다. 피실이 격허죠. 병형상수이고요. 물은 땅의 형상으로 인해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내며 용병은 적의 허와 실을 바탕으로 승리를 만들어낸다. 자, 이와 같이 용병이 일정한 세를 갖지 않는 것은 물이 일정한 모습을 갖지 않는 것과 같다. 병무상세 수무상형하니 적의 허실에 따라서 용병을 달리하여 승리를 이룰 수 있는 자를 가리켜 위지신이라, 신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한다. 자고로 이는 자연의 변화가 그러하듯이 오행이 어느 한 요소가 우세함이 없이 조화를 이루고 사계절이 머무르지 않고 계속 변화하며 해가 길고 짧음을 반복하고 달이 차고 기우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참 멋진 말이죠. 자, 여기서 손자는 이 허실편에서 다룬 전체 내용을 용병의 기본 원리인 이 피실격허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피실이 격허로. 용병의 이치는 실한 것을 피하고 허한 곳을 치는 것이죠. 자, 이는 바로 물이 높은 곳을 돌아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자연의 이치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사실 이런 자연의 섭리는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것이죠. 물을 위로 흐르게 할 수 없고 겨울에 꽃을 피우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자연의 섭리를 이해하고 이에 순응해야만 온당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높고 낮음에 따라 물이 흐르는 것처럼 피실격허를 따르는 용병은 자연의 이치에 부합한 용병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것을 따르지 않는 용병은 자연의 이치를 거스르는 것으로서 승리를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적의 허와 실을 고려한 용병은 변화가 무쌍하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마치 물의 모양이 땅의 형상으로 인해서 일정한 형태를 갖지 않는 것처럼 용병도 적의 허함과 실함을 바탕으로 해서 일정한 형태를 갖지 않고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용병은 적의 강한 지역에 대해서는 멈추어 서고 적의 약한 지역에 대해서는 압도적인 세를 발휘함으로써 그 허실에 따라서 완급을 조절하게 되면서 승리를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죠. 손자는 허실에 따라서 용병을 달리해서 승리하는 장수를 신의 경지에 오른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이 만물을 창조하고 천지를 주관하는 것처럼 자연의 섭리를 깨닫고 그 이치에 따라서 용병을 구현하는 장수는 곧 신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 6편 허실의 우리가 앞부분에서 적의 운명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 능위적지사명이라는 표현이 있죠. 이런 표현과도 좀 연결이 되는 거죠. 손자는 이러한 용병을 시계편에서 언급했던 음양이라는 요소와 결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용병은 금, 수, 화, 목, 토의 오행이 서로 상쇄를 해서 무한히 반복하는 것처럼 적의 군영과 용봉술에서 드러나는 허실의 변화에 따라 다르게 적용돼야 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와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해와 달이 차고 기우는 것처럼 상황에 따라서 세를 달리해서 때에 따라서는 멈추고 때에 따라서는 세차게 몰아쳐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용병의 방법에는 일정한 형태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용병은 무정형성을 갖는다는 것이죠.
자, 이는 손자가 시계편에서 궤도, 즉 적을 속이는 것은 승리의 비결로서 어떤 이러한 것들은 고정된 이론으로서 정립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점에서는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전장의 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자연의 이치에 순응할 것이냐 아니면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것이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손자는 분명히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라고 그랬는데요. 과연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손자의 용병은 음양과 같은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이 자연의 이치에 역행하지 않고 순순히 따르면 어떤 장애물이 등장하더라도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고 자연스럽게 승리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시계편에서 우리가 5사와 7가지 요소, 뭐 사람들은 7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5사와 7가지 요소의 비교를 통해서 손자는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승리를 예견을 할 수 있다고 했죠. 예견을 했죠. 모공편에서는 지성유호를 통해서 전투의 승부를 예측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군영편에서는 5가지의 병법을 적용을 해서 승리할 수 있는 군영을 편성할 수 있다고 했죠. 소위 말하는 선승 이후 구전의 태세를 갖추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그 이후의 싸움은 그냥 단지 승리를 확인하는 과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승리는 예견되어 있고 예정되어 있는 만큼 장수가 제대로 된 지통솔만 발휘하게 되면 다소 어려움은 있겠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물리치고 궁극적으로는 승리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 전쟁은 장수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죠. 손자에게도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불확실성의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다만 손자는 이런 불확실성에 직면해서 장수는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고 이를 잘 이용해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강한 적을 만나더라도 적의 등등한 어떤 기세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꺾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싸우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적의 방어가 강하다면 약한 부분이 반드시 있기 마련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를 찾아서 공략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적의 기세가 높을 때 공격을 하는 것은 음양의 원리를 무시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적의 강한 곳을 치는 것은 자연의 이치에 역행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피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논리에 입각해서 손자는 음양의 변화를 잘 이용하면 유리한 입장에서 용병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자, 이 음양론에 따라 자연의 이치에 순행해야 한다는 이 손자의 주장은요, 서구의 전략 이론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것이죠. 서구의 전략은 자연의 이치에 따르기보다는 자연의 이치를 극복하기 위해서 천재성을 가진 인간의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죠. 클라우제비츠는 마찰의 개념과 같이 이 뉴턴의 물리학에서 빌려온 개념을 전략과 작전의 영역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클라우제비츠에 의하면 전쟁에서 마찰이란 예상하지 못한 우연적 요소가 등장해서 전쟁을 계획대로 수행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전쟁의 불확실성이 가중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그 결과로 전쟁의 흐름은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고요. 최종적인 어떤 승부까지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전쟁의 불확실성을 뚫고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혜안을 가진 지휘관에 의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모든 것을 자연의 이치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군사적 천재의 능력에 맡겨야 한다는 것이죠. 몰트케의 군사사상도 자연의 섭리보다는 다분히 인간의 의지와 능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몰트케도 클라우제비츠와 마찬가지로 군사기술의 급속한 확산으로 인해서 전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있다는 데 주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불확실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처방을 내놓았죠. 첫 번째는 우리가 앞에서 논의한 대로 임무형 지휘를 정착시키는 것이었어요. 예하 지휘관들로 하여금 알아서 신속하게 상황을 조치하도록 만들므로써 그런 불확실성을 정면으로 돌파하고자 했던 것이죠. 다른 하나는 전략적 포위입니다. 이 몰트케는 당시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던 군사기술, 특히 철도와 전신, 신속한 동원체제, 기동 및 집중의 가능성 등을 고려해서 최단 시간 내에 승리할 수 있는 전략 개념을 내놓았죠. 그래서 이러한 개념의 바탕을 두고 불확실성을 가급적 최소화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몰트케도 전장의 불확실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연의 이치를 따르기보다는 인위적인 처방에 의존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볼 때 서구의 군사 사상은 손자가 제시한 음양이나 자연의 이치에 대한 고려가 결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손자는 전장에서의 불확실성을 하나의 자연적 현상으로 여기고, 자, 이러한 것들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을 간파하고 자연의 섭리에 따라 용병을 하고자 했다면, 이 클라우제비츠나 몰트케는 이런 불확실성을 중대한 장애물로 간주해서 이를 이용하기보다는 철저히 떨쳐내야 할 요소로 간주했다는 것이죠.
손자가 불확실성을 관조적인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러한 어떤 불확실성이 유리하게 작용하도록 이끌어 나가려고 한 반면에 클라우제비츠나 몰트케 같은 서구 사상가들은 이를 부정적인 입장에서 보고 어떻게든 극복하려고 한 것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3회에 걸쳐서 제6편 허실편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7편 군쟁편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